혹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아주 오래된 지도가 숨겨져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심리학의 거장 칼 융이 고대 동양의 쿤달리니 요가에서 우리 내면을 탐험할 수 있는 지도를 발견한 이야기. 이 둘의 만남이 어떻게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열쇠가 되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흥미진진한 여정을 떠나보시죠. 이런 상상 한번 해볼까요? 쿤달리니 요가를 그냥 영적인 수행법이 아니라 우리 정신의 복잡한 구조를 아주 정교하게 그려낸 심리 지도로 보는 거죠. 심리학자 융은 바로 이 놀라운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융에게 쿤달리니는 그냥 추상적인 철학이 아니었어요. 우리 안에 있는 심리적 에너지가 어떻게 움직이고 성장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실용적인 로드맵이었던 거죠. 몸의 각 에너지 센터, 그러니까 차크라를 따라 의식이 한 단계씩 성장하는 과정이 전부 담겨 있다고 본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그 의식의 사다리를 직접 한번 올라가 볼까요? 우리의 첫걸음은 가장 깊은 곳, 바로 우리 존재의 본능적인 기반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것의 시작점, 바로 뮬라다라 차크라입니다. 우리 존재의 뿌리이자 생존 본능이 꿈틀대는 곳이죠. 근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건요. 융은 이 가장 세속적이고 본능적인 에너지 속에서 오히려 더 높은 차원의 통찰이 숨겨져 있다고 봤다는 점이에요. 정말 역설적이지 않나요?
자, 이제 한 계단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는 마니푸라 차크라인데요. 말 그대로 내면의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듬어지지 않은 날것의 열정과 감정이 들끓는 아주 뜨거운 중심부죠.
이 말이 핵심을 정확히 짚어줍니다. 마니푸라의 상태에서는요, 우리가 그냥 아, 화가 나네 라고 감정을 느끼는 수준이 아니에요. 내가 곧 분노 그 자체가 되어버리는 거죠. 말 그대로 열정이라는 불길에 완전히 사로잡혀 버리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하고 어쩌면 가장 어려운 순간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의식의 심장부로 뛰어드는 위대한 도약. 드디어 나 자신을 발견하는 순간입니다. 그 위대한 도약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여기, 심장 차크라인 아나하타입니다. 여기서 드디어 나라는 개념, 진정한 의미의 자아가 눈을 뜨기 시작하는 거죠.
이 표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보세요. 마니푸라에서는 나는 분노다 라고 감정과 나를 완전히 동일시하죠. 하지만 아나하타에 이르면 마침내 나는 분노를 느낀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나 자신을 감정으로부터 분리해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작은 표현의 차이가 실은 어마어마한 심리적인 진화인 셈입니다.
그래서 융은 이 전환을 일종의 희생이라고 표현했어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곧 열정이라고 믿던 그 강렬한 상태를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 대가로 뭘 얻느냐? 바로 한 발짝 물러서서 나를 볼 수 있는 힘, 즉 객관성이라는 엄청난 능력을 얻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융은 아주 중요한 경고를 하는데요. 이 새롭게 얻은 빛, 이 객관성이라는 건 사실 아주 위태롭다는 거죠. 바로 그 아래 마니푸라의 원초적인 어둠이 언제나 이 빛을 다시 집어삼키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우리는 생각하는 마음, 그 너머의 세계로 갑니다. 보통의 언어로는 설명하기 힘든 곳, 의식의 최고봉으로 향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의식의 정상, 궁극의 상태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융은 아주 특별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는데요.
바로 날개 달린 알입니다. 정말 기이하면서도 강력한 이미지죠. 마치 연금술사가 플라스크 안에서 만들어냈다는 인공인간, 호문클루스 같기도 하고요.
이 이미지가 상징하는 건 세상의 모든 것에서 완전히 분리되어서 순수하게 정화된 존재입니다. 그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완전한 정신적 독립과 자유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자, 이렇게 쿤달리니라는 지도를 따라 내면의 정점까지 올라와 봤는데요. 이제 융은 이 지도를 확 펼쳐서 동양과 서양이라는 두 거대한 정신세계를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날카로운 진단이 나오죠.
융이 본 가장 근본적인 차이가 바로 이거예요. 동양의 정신은 안에서부터 여정을 시작하는데 서양의 정신은 철저하게 바깥 세상에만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내면은 그저 정복해야 할 미지의 땅 혹은 가장 나중에나 돌아볼 곳 정도로 여기는 거죠.
그래서 서양인들은 스스로를 이 세상의 주인, 거의 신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융의 눈에는 그게 어떻게 보였을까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실제로는 피 묻은 해적과 같다. 와, 정말 강력한 비판이죠. 내면을 돌보지 않고 외부 세계만 약탈하려는 모습에 대한 통렬한 지적인 겁니다.
그렇다면 이 힘든 내면 여정의 끝에 있는 건 대체 뭘까요? 도교의 아주 멋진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이아몬드 몸인데요. 말 그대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영원히 부서지지 않는 단단한 의식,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 각자에게 돌아오는 질문 하나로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계신가요? 내면의 사다리를 한 칸 한 칸 오르고 계신가요? 아니면 바깥 세상의 해적이 되어 떠돌고 계신가요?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볼 문제 아닐까요?